아, 오늘은 무슨 요리를 합니까?
오늘 해물 라면 요리.
당신이 오늘 제일 잘하는 거. 해물라면 요리.
라면 해물 요리.
요리라고 할 건 없고 해물라면.
해물라면.
어, 해물라면 어떻게 한번 해봐 보소 그럼. 당신 라면은 당신이 원래 잘 끓이잖아요.
어, 요 이 리터 물이니까,
당신 라면은 당신이 원래 잘 끓이잖아요.
어, 요 이 리터 물이니까 이 인분이니까 반 정도. 어, 반 이 정도.
두 개니까 오늘 바지락하고 홍합.
어.
그게 바지락은 없으면은 안 넣어도 되고, 바지락은 없으면 안 넣고 홍합만 넣어도 돼요.
바지락 넣고,
어, 어, 어.
넣고, 넣고.
일단 먼저 넣고, 자, 이게 중요해. 먼저 넣는 거.
자, 이래서 뚜껑을 닫고 끓이겠습니다.
자, 이제 끓이겠습니다.
음.
음, 음, 음. 당신은 이거 끓으면 여기다 라면을 넣을 거라고 지금 생각하잖아.
에, 그래도, 예, 음.
근데 그렇게 하면 안 되는 이유가, 조개는 너무 오래 끓이면 질겨지고, 이제 이거를 이제 보통 사람들은 또 제일 마지막에 넣는 사람이 있는데, 제일 마지막에 이제 라면 넣을 때 같이 넣고 끓여도 되는데, 그러면 적고할 때 엄청 불편해. 적고할 때. 그리고 이제 조개 같은 경우에는 이물질도 나올 수가 있거든. 그러면 이물질 같은 것도 걸러내야 되는데 그런 게 안 되고 그대로 끓여지니까. 바지락 같은 경우에는 이물질 나올 수도 있으니까. 일단 간에 이게 정석이에요. 이제 한번 해봅시다. 오늘 라면 끓이는 거라. 이 라면도 이거 해물라면을 못 끓이는 사람들이 있을 거야, 분명히. 특히 남자들 못 끓이지. 여자분들도 이 방법 잘 몰라서 그냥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고. 라면이라고 다 쉬운 건 아니야. <laughs> 아, 이제 예, 끓으니까 뚜껑을 열고, 자, 금방 지금 끓었으니까 조금만 더 끓이세요.
자,
자, 그리고, 응, 야, 거품도 걷어낼 줄 알고야.
자, 이 거품 좀 걷어내야 되겠네. 거품 해가지고,
야, 잘하네. 잘한다. 야, 그래도 그것도 어디 어디서 배웠을꼬. 어이구, 어이구.
거품 넣고, 거품 걷어내고,
자, 걷어내보소, 그래. 자, 됐어. 그럼 너무 많이 안 걷어내도 돼요.
자, 됐어요.
자, 그러면은 이게 이제 지금 한번 요 바지락도 한번 보소. 입 벌렸는지. 바지락. 어, 바지락도 입 다 벌렸네.
그러네.
자, 입 벌렸잖아요. 그러면 이게 이제 지금 시원한 물이 오르나왔거든. 그래서 이제 약간만 더 끓이세요. 약간만. 자, 이제 뚜껑 열은 거는 이제 이거 넘치니까 이제 끓기 시작해 한 일 분만 끓이세요. 사실 이 거품은 있잖아요. 이물질 같은 불순물도 있지만은 단백질 성분이 이 거품으로 나타날 수도 있거든, 많은 부분. 그래서 위에 처음으로 이렇게 한 번만 걷어내면은 그 다음에는 안 걷어내도 돼.
자,
자, 이렇게 해가지고 당신이 그냥 자꾸 끓이고 싶어 하는데 일단 불 끄세요. 불. 어, 불 끄고, 어, 아이고 시끄러. 자, 여기다 부으세요.
자, 이제 또,
어.
자, 부은 다음에 그 다음 이걸 여기다, 여기다가 일단 올려놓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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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걸 여기다 올리세요. 응, 여기다 일단 올려놓고, 그 물은 이제 잘 부으세요.
응, 올려놓고, 이것도,
여기다가. 부으면은 그 밑에 찌꺼기가 혹시 나올 수가 있거든. 찌꺼기는 버려야 돼. 그래야 이게 깨끗하게. 자, 찌꺼기 나오네.
응, 지금,
봐봐봐. 찌꺼기 나오지요? 이래서 이렇게 한다니까. 어, 됐어요. 됐어. 그럼 버리고. 자, 그럼 다시 이제 불 켜가지고. 어, 그러니까 이 물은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조금 많이 하게 해야 돼. 그지요? 많이 하면은 스프를 다 넣어도 되지만 적게 스프를 만약에 똑같은 양으로 했을 경우에 라면 끓이는 대로 하면 이 물이 지금 간간하거든. 그럴 땐 스프를 아니 아니 한 개 반 정도만 넣으면 돼.
한 개만 넣어야 돼.
그러니까 물의 양에 따라서 양파를, 우리는 오늘 파가 떨어져 가지고 양파를, 어, 그건 이제 당신이 알아서 알아서 라면 잘 끓이대.
양파 반 개만 썰어야 돼.
그러니까 여기까지 내가 이제 코치해 주는 거라. 여기까지 당신이 잘 모를까 싶었어. 그렇지요? 해물 요코 우리 저번에 제주도 갔을 때 왜 그 어디고 그게 제주도 갔는데 그 어디요?
서귀포.
서귀포 그 어디고 그 할머니 그 유명하대. 그 해물라면. <laughs> 그 뭐 인터넷에 막 떠가지고 유명하대. 그거 가서 먹으니까 맛있대. 그지요? 자, 물 끓는다.
그 다음에 라면을, 라면을 이제 넣어야 되겠네. 라면을 넣고.
스프, 스프는 어, 그렇게. 스프도 같이 넣는겨.
그래, 수프가 우러나니까.
음, 몰라. 그건 당신 알아서 또 라면 잘 끓이대.
이걸 나중에 넣어도 되지만은, 이거, 이거 수프.
뭔데 그거는?
이게 지금 이렇게 넣으면은, 지금을 넣으면 그 맛이 우러나니까 지금 넣고.
아, 스프, 스프. 어, 스프. 나는 금방 연기 스프인 줄 알았나. 아따야, 그 해물 냄새 많이 난다, 야. 지금 다 해도 될 것 같은데, 물이 아까 많이 였잖아요.
그러니까
짜볼라나? 조금 더 덜 내보서 안 되겠다, 그러면. 조금만 더 덜 내놨다가 나중에 한 번, 어, 그만큼 덜 내놓으세요. 짜보면 안 되겠다. 자, 그, 어. 스프는 조금 남겨놨습니다. 간 보고 일라고. 아무래도 이, 이, 홍합에서 짠물이 많이 나왔을 것 같아갖고, 바지락도 그렇고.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그냥 끓이면 되는겨.
뚜껑을 이렇게 닫는 것보다 이렇게 열어놔 놓으면 더 쫄깃쫄깃하고, 어, 더 맛이 지어줘야 돼, 이렇게.
아, 뚜껑 열어갖고 계속 끓인다고? 아니, 그럼 계속 뚜껑 열어놓고 끓인다고? 그러면 물이 많이 들어가겠는데.
음, 됐어. 이 정도 이래요.
고추는 어쨌는겨, 아까 한 개 가온 거.
고추도.
근데 있잖아요. 이런 데 엮는 고추는 어서 썰지 말고 그냥 몽땅몽땅 짧게. 홍추, 저, 저기, 이게 청양고추기 때문에 좀 잔잔하게 썰는 게 좋아요.
자, 이렇게 양파 반 개 하고, 지금 예,
지금 바로 였네. 음.
지금
그 끝까지 뚜껑 열어가 끓이는겨.
조금 열어.
그래야 쫄깃쫄깃하다고. 뚜껑을 그냥 계속 여는 게 아니고 면을 밖으로 꺼냈다 이었다 하는 거 아니가. 그럼 그냥 뚜껑만 열어가 끓이면은 뭐 때문에 그게 맛이 있는데 그러면 소용없을 것 같은데.
음.
뚜껑만 열어가 끓인다고 의미가 없지. 면을 밖으로 끓여 자꾸 젖어야 의미가 있지. 그지요?
이렇게 음, 쪄줘야 돼, 이렇게.
그게 보통 때는 어떻게 하는데 당신은? 그래, 젖어주는 게 의미가 있는 거지. 뚜껑만 열어놓는 건 아무 의미가 없지. 라면 냄새만 온 집에 가득할 건데. 그래, 그래, 젖어줘야지.
그 다음에 마늘을 이렇게 반, 반 소지 정도 이렇게 넣어줍니다.
마늘 넣고, 어, 그래, 어.
마늘. 자, 이제 라면이 이제 다 됐습니다. 그래서 이거 조개 아까 예, 다시 였습니다.
어, 조개 그 이었어.
이렇게.
자, 됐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어, 뚜껑 닫아서 김 한번 팍 올리고 이제 꺼야 돼. 어, 김 한번 팍 올리고 끄면 돼.
자, 이렇게. 자, 맛이 어때요?
맛있네. <laughs> 시원하게 맛있다, 야. 아유, 매콤해갖고. 스프는 반 안 넣는 게 맞네. 아따, 시원하다. 이렇게 하니까 라면이 아니네. 명품 라면이 됐네. 명품 라면, 해물라면. 이럴 때, 근데 라면이 좀 그렇다 이럴 때는 이거 해물 넣고 한번 해보세요. 바지락 없으면 홍합, 홍합만 넣어도 됩니다. 자.